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 가장 인기 있는 제품 탑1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. 10위 제품입니다. 유명 브랜드 제품들보다도 꽤 견고해서 추천하고 싶어요. 한번 써보면 다른 건 못 쓴다는 후기, 정말인지 직접 확인해보세요. 9위 제품입니다. 가성비만큼은 이걸 따라올 수 없어요. 가격이 오르기 전에 지금이 가장 적절한 타이밍입니다. 8위 제품입니다. 내 돈 쓰길 잘했다 는 생각이 드는 몇 안되는 파워케이블이에요. 한번 살 때 제대로 된 제품을 사야죠. 바로 이겁니다. 7위 제품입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할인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6위 제품입니다. 아직 고민 중이시면 이 기회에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링크 클릭 후 혜택을 확인하세요. 5위 제품입니다. 설명란에 있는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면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살 때 제대로 된 제품을 사야죠. 바로 이겁니다. 4위 제품입니다. 늘 쓰던 제품보다 훨씬 만족스러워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한번 살 때 제대로 된 제품을 사야죠. 바로 이겁니다. 3위 제품입니다. 설명란에 있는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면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할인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2위 제품입니다. 친구들에게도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 제품입니다. 요즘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은 잘 못 봤어요. 링크를 열면 놓칠 수 없는 할인 정보를 바로 보실 수 있어요. 추가 이벤트나 할인 정보는 설명란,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